북한의 4차 핵실험 이후 북한을 제재해야 한다는 국제사회의 목소리에도 불구하고 중국이 대북 제재에 별다른 반응을 보이지 않고 있는 것은 중국이 한반도에 대해 갖고 있는 기본 시각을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중국이 겉으로는 한반도 비핵화를 말하지만 실제로는 북한의 붕괴를 막는 현상 유지 전략이 핵심적인 이익이라는 것이 이번에도 극명하게 나타나고 있습니다. 한중 간 교역 규모가 늘고 정상 간 신뢰도 쌓이고 있지만 국가의 명운이 달려있는 군사 전략적인 핵심에서는 아무것도 달라진 것이 없다는 사실이 여실히 확인됐습니다. 그동안 우리 정부는 역대 한중 관계 가운데 지금이 최상이라고 얘기해왔지만 중국에 대한 과도한 기대감이 아니었나 하는 생각을 떨칠 수 없습니다. 박근혜 대통령이 신년 대국민 담화에서 어렵고 힘들 때 손을 잡아주는 것이 최상의 파트너라고 중국의 협조를 당부했지만 정작 이번에 핵실험 위기가 터졌어도 작년 말에 개통됐다는 한중 국방장관 간의 핫라인은 전혀 열리지 않고 있는 것이 냉엄한 현실입니다. 박근혜 대통령이 천안문 성루에서 환대를 받았던 겉모습만 보고 우리나라가 중국에 대해 터무니없는 기대를 했던 것은 아닌지 냉정하게 되돌아봐야 합니다. 국제관계에서는 국가이익만이 최우선입니다. 중국과의 관계 확대도 중국의 속내와 핵심 이익을 제대로 읽고 제대로 대응하는 속에서 이루어져야만 합니다. 이른바 수소탄이라고 선전하고 있는 북한의 4차 핵실험이 우리의 안보 지형을 크게 뒤흔들고 있습니다. 미국의 핵우산을 기대하는 것도 물론 중요한 일이지만 우리가 직접 할 수 있는 분야, 예를 들면 대북 심리전 같은 부분은 우리가 직접 대폭 확대하고 강화하는 등 대북 대응에 최선을 다해야 합니다. 최근 DMZ 일대에서 재개된 대북 확성기 방송이 효과적인 심리전 수단인 것은 분명합니다. 우선 이동용 대북 확성기 방송 장비의 숫자를 크게 늘리고 그 시간과 운용도 대폭 확대해야 합니다. 하지만 대북 확성기 방송만으로는 그 도달거리가 20km밖에 안 돼 휴전선 근접 지역이 아니면 후방 지역에서는 들을 수가 없습니다.
또 북한은 우리의 확성기 방송을 북한 군이 들을 수 없도록 방해용 확성기를 틀고 있습니다. 이런 상태에서 우리는 보다 효과적인 심리전 수단으로 AM 방송과 FM 방송을 통한 대북 심리전을 과감하게 확대해야만 합니다. 북한 주민이 누구나 쉽게 들을 수 있도록 AM과 FM 주파수 운용을 효과적으로 하고 전파 송출도 서해 도서에서 하면 황해도나 평안도 지역에 보다 쉽게 전달될 수 있을 것입니다. 전파 송출의 효율화와 함께 북한에 대한 소형 라디오의 살포도 대폭 확대해서 우리 한국의 자유의 목소리가 북한에 널리 전파되어야 합니다. 또한 전단 살포도 무인 항공기와 드론 등 최첨단 IT 기술과 접목시켜 효과적으로 확대해야 합니다. 이와 함께 대북 심리전 전담 조직도 구축되어 맞춤형 심리전이 조용하고도 효과적으로 그리고 중장기적으로 진행돼야 합니다. 우리 국가와 국민의 생존을 위해 당연히 해야 할 일들에 대해 정부가 적극 나설 것을 강력히 촉구합니다. 영국의 토니 홀 BBC 사장이 지난해 9월 BBC의 향후 10년간 청사진을 발표하면서 북한에 대한 단파 라디오 방송을 하겠다고 발표하는 등 심리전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새삼 일깨웠던 것을 되돌아봐야 합니다.